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장우라고 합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거기 사시는 거예요? 아, 또 인사드리러 가야지 또. 아유. 배운 건데 어딜 가든 인사를 잘해야 된다. 밥까지 대접하면 금상첨화다 그래가지고 인사 제대로 한번 드리고. 아, 잠깐만. 드릴 게? 아, 그래, 이걸 드리자. 이게 화장품인데? <laughs> 잘 보여야 돼. 저 거기 한번 올라가 봐도 돼요? 아, 네. <laughs> 아, 또 2층에서 보는 또 view가 죽이네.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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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서울에서 화장품 좀 갖고 왔는데, <laughs> 화장품 뭐 드릴 건 없고 화장품. <laughs> 아유, 여기 오래 사셨어요?
예?
여기 오래 사셨어요?
예.
몇 년 언제부터 사셨어요?
아니요, 고향이 원래.
아, 여기에요. 여기서 태어나셨구나.
쌈터요.
어.
궁금해.
뭐가요? 뭐가요? 뭐가 궁금하세요?
찍는 거.
뭘 찍는 건지? 제가 죽산마을에 양조장이 하나 있어요. 옛날 양조장. 네, 그거 좀 살려가지고 여기 쌀이 또 좋으니까 요 쌀로 해가지고 막걸리 좀 만들어서 김제를 홍보하려고 마을을.
배우가 이리 이사 온다 했거든?
네?
배우가 이리 이사 온다 했거든?
내가 개예요.
이게 그래 찾아 그거.
아. <laughs>
아야, 그래, 맞아.
오재롱이 나왔잖아. 오재롱이 많이 나왔잖아.
저희 오자룡 믿고 맡겨만 주십시오. 왜 그러세요? 애기 왜 울어요?
너 다이어트는 포기한 거야?
오자룡? <laughs>
아이, 누구야? 누구야?
오!
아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맞아, 맞아, 이장우. 이장우 씨, 탤런트 이장우 씨. 오, 맞아.
아, 혹시 다 있으세요?
큰 것이야, 주지 있는 것이야. 드린대요, 우리가.
상추도 너무 좋죠. 우리 어머니들 손맛이 좋으시니까. 야, 여기 view 좋다.